대한민국 헌법엔 대한민국 영토를 한반도 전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가 남한과 북한 두 국가론을 공식 입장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분단된 특수관계 수준이 아닌 완전히 별개의 두 국가로 인정하자는 취지인데요. 이 적대적 두 국가론은 북한도 주장하고 있죠. 통일부 개성공단도 재가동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김정근 기자입니다.
남북한 두 개 국가론이 이재명 정부의 입장으로 확정될 거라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두 국가론 계속 이렇게 주장을 하실 겁니까?
이것이 정부의 입장으로 저는 확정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논의 중입니다.
현재 북한이 한국을 적대적 두 국가로 규정하는 가운데 정동영 통일부 장관은 취임 이후 남북한은 사실상 두 국가라고 주장해 왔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영토를 북한까지 포함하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규정한 헌법과 맞지 않는다는 해석이 제기됩니다. 앞서 위성락 대통령실 안보실장은 정부가 두 국가론을 지지하거나 인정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여권에서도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지금은 확정될 단계가 아니다라는, 통일론 자체가 바뀌는 건데 이런 정도면은 국민과 협의를 해야 돼요. 국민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통일부는 또 2016년 2월 가동이 전면 중단된 개성공단을 재가동하기로 했습니다. 개성공단 정상화를 위해 관련 부서를 복원하겠다고도 밝혔습니다.
개성공업지구 지원재단부터 복원해서 개성공단 재가동을 준비하겠습니다.
다만 일각에선 북한이 대전차 방벽을 쌓는 등 남북 관계를 단절시키려는 데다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대북제재 결의 위반 소지도 있어 사업이 쉽지 않을 거라는 분석도 제기됩니다. 채널A 뉴스 김정근입니다.